먹을게요. 음.
아쿠아리움 너무 예쁘다.
열한 시에 만나기로 했잖아. 그지? 아니, 서정리에서. 열두 시에 만나기로 했어?
만났습니다. 지금은 어디 갑니까?
이번 정류장은 세촌마을 아파트입니다.
중앙로야. 중앙.
다음 정류장은 스마트뷰 아파트입니다.
왜?
힘들게 버스 탔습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저녁에는 짐 정리하느라 바빠요.
줄 아냐고.
뭔데? 어. 짠! 아, 슬프지만 뭐 어쩔 수 없지.
고마워. 아니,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모르지 않아.
아니, 이거 빼잖아? 아, 나, 나, 아, 나, 나, 나. 됐어. 됐어, 됐어. 스. 그래, 자. 이렇게 하면은 완벽하지. 아무도 모르지. 자,
그래?
봐봐. 잘 만들었어. 다 여기, 여기잖아. 다. 근데 여기만 보이잖아.
그냥 올릴까, 그러면?
응?
올려?
어떤 걸 올려?
그 위로 올릴래, 이렇게?
여기 올렸잖아. 아, 여기 위로?
응.
아, 그거, 아.
이거는 제가 만든 케이크예요.
감사해요.
그리고 서혁이한테 준 편지.
음.
그리고 이거는 서혁이 친구가 준 생일 선물.
내 친구?
응.
응. 어? 아, 아, 갖고 왔어?
응. 사실은 샀어요. 생일 선물.
커피 모자야?
응. 샀어.
좋네.
이게 서혁이 거야.
오.
이게 내 거야. 이렇게. 잘 어울릴 듯.
고마워. 아, 내 케이크가 좀 크구나.
응, 일부러. 이거는 좀 이따가 사복으로 갈아입을 때 그러겠습니다.
응. 빨리 해야 돼.
왜 해?
바로 불어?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좀 부를까?
아니 아니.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보요. 생일 축하합니다. 음.
아, 먹을게요. 음,
어, 내 스타일 아니야.
맛있다. 맛있어.
난 크림치즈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너무 진하지?
응. 혹시 몰라서 달달하라고 딸기잼 넣어놨어.
맛있어.
진짜?
응, 응.
진짜 괜찮아? 설탕물까지 내가 발라놓은 거야, 다.
오, 진짜?
응. 촉촉하긴 하네.
응?
응, 응.
맛있겠지?
왜 이건 안 먹어? 음. 아, Yummy. Yummy, yummy.
음, 음.
Yummy, yummy, yummy.
트레지가, 카, 카트리지가 있나 보다.
응, 어디?
처음에.
그게 뭐야? 어, 있어?
이게 이거잖아, 카트리지.
괜히 갖고 왔네?
아니야.
나 한번 해볼까?
많이 어제 많이 찍을 거잖아, 우리. 내가 한번 찍어줄게.
나 먼저 찍어볼래.
내가 도이 찍어줘.
그럼 내가 한 번만.
기다려봐.
응.
뭐가 이상해? 이게, 이게 뭐가 이상해? 당연히 이게 더 이상한 것이지. 이게 더 이상한 거지.
우리 이유도 안 하고 내 몸을 찍었잖아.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하 웨이팅 중. 사복으로 갈아입었어요. 내가 챙겨줬잖아, 그거.
맞아. 고마워.
아! 지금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힘듭니다.
조심히 제일 많긴 하지.
혁이, 내 짐이 제일 많다니.
왜?
다 너희 짐이야.
이거 다 내 짐이야. 뭐가 내 짐이야? 저 화장품만 안 했었어.
화장품만 내, 여.
아니, 봐봐. 아니, 이렇게 화장 이해. 근데 만약에 화장품 없이 옷만 했었으면은 여기 하고 이거 여기 다 넣고 이거는 먹고 있는 건 없어지고 그러면 딱 끝났어.
그러니까 내 짐이 많다.
오케이, 누나 알려주고 미디움으로 시켜? 미디움으로 할게.
왜 언니 뭐 드시고 싶어서?
그럼 누나, 그럼 지금 빨리 없애.
어, 알겠어.
지금 해.
네.
전화할 수 있어.
같이 가자.
하나. 여기 있다.
아니야.
와이프. 기다려봐.
뭐해? 뭐해?
삭제.
뭐해?
알려주란 거 삭제할 거.
아니야, 이런 거. 이런 거야.
이런 건 끝도 없어.
돼지 같은 거.
아니 이렇게 하면 언제 언, 어디서 해야 돼? 이게 삭제하면 언제 할지. 삭제해. 그냥 잘라 그냥. 이거 이거 좀 삭제해. 어, 여기다 해. 뭐해? 좀 빨리 이거 해.
이거 웃기지 않아? 이거 누가 찍어줬지?
내가 찍었잖아.
아, 그래? 고마워요.
나와서 뭐뭐 했어?
저희 지금요?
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나와서
몇 시, 몇 시에 만난 거지?
아홉 시에 만났는데
저희 아홉 시. 언니, 저희 사진기 갖고 와서 아쿠아리움에서 예쁘게 사진 찍어드릴게요.
뭔 사진기?
코다.
아, 코닥 사진기?
네.
그거 바로 인, 인화되는 거?
네.
어. 누나도 있지 않아?
응, 나도 있어. 근데 안 갖고 왔어. 생각 못했어.
우리 이제 어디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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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티였어요?
근데 뭐가 샷
아쿠아리움 갑니다.
아쿠아리움입니다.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
아쿠아리움.
뭔가 몽환적이고 예쁘게 나온다. 아쿠아리움 너무 예쁘다.
무섭다.
응.
피라냐, 피라냐.
혁이가 사복 입고 돌아다니는 거 뭔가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지.
그치? 혁이 계속 군복만 입고 다녔는데.
몇 달, 한 세 달 만인가? 네 달 만인가?
십이월에 들어가, 아, 십일월에 들어갔으니까. Wow, so cute, you know? 귀엽다. 와. 오. 오.
확실하게 가보겠습니다. 잘 보셔야 돼요.
진짜 모자 잘 어울리죠?
고마워.
<laughs> 마음에 듭니까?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지요.
감사합니다. 근데 모자로 자꾸 나를 찌른단 말이지. 응. 아니, 이렇게 앞으로 해야 돼. 음, 말고 이렇게 해봐. 한 번만, 한 번만. 이렇게. 오.
빵가게 아저씨의 쟁반 위엔 맛있는 빵이 한가득.
자기도 신남을 표현해줘.
와.
가자. 가자.
왜? 오.
신세계에서 구경 중. 좀 이따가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이거 어떻게 키는 거지? 아. 음. 오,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음. 수도 도착했고요. 약간 진짜 일본 느낌 나는 것 같아요. 그쵸?
음, 일본 느낌 난다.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고요. 지금은 저희가 아까 전에 타코야키 사가지고 타코야키 먼저 먹으면서 뉴토피아? 뉴토피아? 보면서 먹으려고요. 응? 이게 뭐야?
뭐? 이거 봐.
내가 이거잖아.
이렇게 하는데?
아. 오. 아주 맛있겠는걸.
재은아,
양수수 저랬어. 없어.
우리 시간을 좀 가져보면 어떨까?
이거 먹어. 나 이거 먹어.
맛있다, 맛있어.
아니, 한 번 찍어 먹어.
근데 맛있지?
이게 더 맛있지.
진짜로?
응.
아니지. <laughs> 안녕. 팩했다.
혀여기는 제가 해줘야지만 팩해요.
아, 피곤해.
나도 팩하고 자야지. 짠.
초콜릿.
초콜릿 혀기가 먹어. 괜찮아 나.
<laughs> 자.
실패한 듯. 비 와서 우산 샀어요.
음, 사.
이제 저희는 지하철을 타러 가보겠습니다.
음,
지하철 탔지롱. 중앙로역 도착.
도착.
와, 진짜 너무 피곤해요. <laughs> 혀가. 앨범 샀습니다.
음,
앨범으로 이제 사진들 이렇게 뽑았는데 같이 꾸며보도록 할게요.
꺼졌다. 응.
어때?
어.
뭐가 닮았지? 하나도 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음, 음. 화장이 잘 맞다고 하는 게 안 닮은 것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더 안 닮았어. 그치? 원래? 야, 음, 음, 음. 이거 넌 이런 느낌인데 나는 음, 이거잖아.
좀만 기다리라고.
왜?
일주일 동안.
이제 군대 생활 완전 다 적응했나 보네. 옛날에는 막, 어? 힘들다고 했는데.
힘들지. 근데 이제
나 보고 싶다고 힘들다 했잖아.
그러니까 그거 힘들지. 근데 계속 힘들 수는 없지. 힘장에 나가야지. 왜?
매주 힘들 수는 없지? 맞긴 하지.
어.
다 먹고 이제 저희는 노래방을 갈 거예요. 헤헤. 어떻게 강아지 뽑고 어떻게 어떤 거 뽑아 형아?
뒷모습만 뽑아? 아, 뒷모습만 찍어?
아니 여기 앞으로 찍어도 돼. 어떤 거 뽑아 저거? 형아 어떤 거 뽑아? 강아지야.
길이 뽑고 싶다며 길이 뽑아.
괜찮아?
응.
아 망했어. 이거는 안 뽑혀.
아니야, 도희야, 이, 이 기계가 이상한 거야.
왜 안 되는 거야?
기다려. 앞에 가서 기다려야지. Ready, ready.
호떡이당. 먼저 먹어, 혁이가.
맛있어? 확실해? 맛있어?
응.
다행이네. 이거 뭐 들어간지 알아?
치약.
그리고 그리고 맞아.
물. 계피. 이,
이거를 잠시만.
이거? 이거 말고 이거? 그래. 음. 귀엽게 나왔다, 그치?
사실
오, 미안해.
그건
이거 원래 해주려 했는데 내가 이거 해려고.
미안해. 이 말 한마디면 충분한데 뭐가 그리 어렵던지 우리 그때 내가 얼마나 못났었는지 정말 지독하게 미웠어.
없었죠. 몰랐어요. 원래 나는 그래도 괜찮아.
레몬? 뭔 레몬?
몰랐어. 일 번, 일 번 원래. 그래도 괜찮아.
Cause I'm falling so in love with you. 오랫동안 기다려온 너의 봄이야. Cause I'm falling so in love with you. 다시 지워진다 해도 All my life is you. あの日のさましさえあの日の苦しみさえそのすべてを愛してあなたと共に胸に残り離れない苦いメモリーの雨が穏やも雨は帰れない。
あの人さえあの意味さえそのすべてを愛して共に胸に残り離れないの雨が降り
君は気が勝ちのように今でもあなたは私の光。
君は気高のように今でもあなたは私の光。 아, 끝이다. 가자.
아, 왜, 왜 이렇게 다 아쉽지? 어차피 우리 다음 주에 보는데 왜 이래? 우리 다시 만나.
심한나.
민트블리스? 아, 그래, 혈기 먹고 싶으면 집에 가 먹자. 먹자. 아, 나 왜 자꾸 울어? 맛있는데?
이거 먹어, 이거.
응, 나? 하나, 둘, 셋. 한 주만 보는 것도 이 정도로 참았는데 뭐. 일주일 가지고. 근데 더 슬프면 어떡해.
안 갔으면 좋겠다, 혁이가.
안 가?
응?
가지 마.
그럼 촬영이니까 가야지.
<laughs>
근데 가지 말라고 하면 알겠어, 촬영할게 이러잖아. 내가 말 장난으로. 맛있겠네.
지금 내가 다 먹었다 이거.
둘, 셋. 귀엽다, 이거. 혁이가 먹어.
다 먹었다?
응?
뭐 아 좀만 더 먹어. 가자.
이제 대전역으로 가볼까나? 혁아, 오늘 좀 여유롭게 가지.
응.
아, 너무 아쉬워.
그러니까 다 너를 또 언제 기다리냐.
내 머리. 가지 마.
조심히 가고. 조심히 가, 도희야.
혁이도 조심히 가게.
응.
후.
아, 왜 대전에는 논산역 가는 게 없어?
그니까. 서대전역으로 가야 돼요, 서혁이는. 이거잖아.
맞아.
벌써 왔냐?
그니까.
바이.